안녕하세요, 황원장입니다. 여기 지금 저희 그 평촌점 지금 오늘 오픈해가지고 제가 좀 왔고요. 개업 시간이냐고. 어, 요, 잠깐 따라와 보세요. 여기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좀 돌려줘봐요. 네. 여기 뭐 돼지머리도 있고, 얼마 전에 저기 뭐야 노원점 오픈해가지고 저기 하고 왔는데, 이게 쭉 이쪽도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이렇게 여기 좀 이거 좀 가까이 찍어주면 좋겠는데. 저 이거 디자인들 걸려 있고, 여기 이렇게 뭐 샘플들 있고, 오늘 뭐 서서 와인 파티를 하는데, 우리 자 아까 우리 사장님, 우리 저기 뭐야 평촌점 하시는 저희 어, 제시카 대리점 사장님이시고요.
예.
뭐 하여튼 되게 열정적이시고 잘 하셔요. 하여튼 저기 뭐야 이쁘게 잘 봐주시고, 그 저기 뭐야 욕실 리모델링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형님 저기 뭐야 그래도 인사 한마디 좀 잘 좀 해봐요.
감사합니다. 어, 제시카 박수 화이팅!
아, 그걸로 끝이?
예.
어.
<laughs> 예.
나부터 와인을 많이 드셔가지고 지금 약간 좀, 예, 감사합니다.
예. 감사합니다.